애들 없나? <laughs> 이러면서 돌아다녔어. 버튼도 끌 수 있지만 일부러 켜놨지.
근데 그거 아시나요? 조카들이 오면 이모 놔줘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가 나중에 커서 돈 벌어서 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찹튜브. 아, 나도 둘째 날에 좀 몸이 아픈가 몸살기가 오나 싶었거든? 야, 굿즈 사니까 싹 나더라. 굿즈 사자마자 바로 그냥 풀 회복. 아, 저 진짜 이번에 너무 속상한 일이 있었던 게 저는 카드 한도를 풀고 갔단 말이에요. <laughs> 제가 해리포터 배지를 샀는데 10개의 세트인 거예요. 내가 옛날에 대학생 때 삼촌네랑 가가지고 처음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갔을 때 너무 비싸고 너무 살 수가 없으니까 진짜 그때 강하게 다짐을 했단 말이에요. 조금만 기다려, 내가 성공해서 돌아올게 하고서 딱 가고 나서부터 지금 굉장히 오랜 세월이 흐른 상태였단 말이에요. 이제는 제가 자랑스러운 직장인이 되었으니까 나 이제 멋진 직장인, 나 이제 카드 있는 직장인, 나 내가 관세 내는 한이 있어도 내가 여기 털고 간다 하고서 이제 딱 갔어요. 엄마는 저를 이해를 해주시는데 아빠가 못 사게 계속 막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열받아가지고 잠깐 자리 비우신 사이에 그냥 들어가서 망토를 그냥 사와버렸어요. <laughs> 망토랑 어깨에 올려놓는 해그리드는 그냥 샀어요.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나 몰라 하고서 그냥 달려가서 그냥 사왔어요. 아빠한테 걸릴까봐 진짜 숨도 못 쉬고 가격도 못 보고 그냥 담아서 샀어요. <laughs> 결제하고 나서 봤어요, 가격을. 그러고 나서 달려! 이러고서 막 왔어요. 아, 심지어 오빠랑 여자친구분은 예전에 왔어가지고 이미 망토가 있었단 말이에요. 아니, 오빠도 있고 오빠 여자친구도 있는데 나는 왜? 해가지고 사갖고 왔어. 이게 진짜 열받는 게 오빠가 하필 레본클로예요. 저랑 색깔이 겹치는 거예요. 근데 오빠 여자친구분이 후푸푸푸인데 색깔이 안 예뻐가지고 레본클로를 사셨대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세 명 다 레본클로인데 뭔가 제가 굉장히 눈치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은 거예요. 하지만 저는 예전에 칙수가 저를 위해서 선물을 받아놓은 게 있어요. 머리띠, 리본, 넥타이, 넥타이, 리본, 핀, 그 다음에 곱창 밴드 막 이런 게 엄청 많았어요. 싹 챙겨갔죠. 싹 챙겨가가지고 코디를 싹 했어요. 레이어드 하고 해가지고 막 레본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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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봐도 레본클로, 레본클로, 레본클로 막 결제해주시는 분도 막 레본클로냐 얘기하시고 레본클로다, 레본클로예요, 레본클로예요, 그래요 제가 레본클로예요 막 이러면서 막 완전 그냥 풀착장으로 하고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제 제 나이에 굉장히 민망하고 부끄러운 일이지만 밖에서는 파워 있기 때문에 전혀 부끄럽지 않게 양갈래를 해가지고 풀착장으로 해가지고 싹 차려입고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망토까지 걸쳤는데 망토를 다른 색깔 살 수 없잖아. 그래서 그냥 레본클로를 샀죠.
저 거기 스튜디오에서 한국분 만났잖아요. 그 막 인사하고. 그 언니가 막 얘기 좀 하다 보니까 해리포터 좋아하세요? 이래가지고 아, 해리포터 진짜 좋아해요. 그러니까 종이백 좀 챙겨드릴까요? 뭐 선물하시거나 뭐 기념으로 가져가실래요? 이래가지고 저 너무 좋죠. 많이 주세요. 이러니까 얼마 드릴까요? 이래서 내가 언니 마음만큼 주세요. 이랬더니 저는 이게 한계가 없이 들어가요. 이러면서 계속 주시길래 아, 그럼 거기까지만 주세요. 했더니 그게 5개였어. 그 종이백 5개 받고 어깨 매는 거 백 사고 굿즈 사고 맛집 추천받고 루트 추천받고 앉아가지고 그 계산하면서 막 그 리본 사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있거든요? 공식은 이게 훨씬 길어요, 밑으로. 근데 이게 너무 기니까 좀 더울 것 같아가지고 이걸 안 하고 이런 리본 핀이 있거든요? 이게 뒤에 부분이 집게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를 짱뚱하게 해가지고 단추구멍에다가 넣었어. 그래가지고 근데 저거 되게 짧은 걸로 하셨네요. 그 머리핀 아니에요? 이래갖고 뜯어가지고 갑자기 축축축축 뭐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꼽은 거고요. 이렇게 해서 꼽았어요. 이러면서 자랑하고 손목 막 보여주고 이것도 이래요. 막 이것도 이래요. 막 이러면서 보여주고 자랑하고 언니 막 너무 예뻐요. 귀여워. 카와이에요. 카와이에요. 이래가지고 그랬어. 이번에 그 해그리드 인형이 새로 나왔대요. 신상이래요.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어깨에다가 자석 패드를 대요. 얘를 거기다가 착 붙이면은 자석이라서 붙어요. 그 다음에 제가 해그리드 이러잖아요. 그럼 얘가 날개랑 고개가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찍찍찍찍 막 이러면서 움직여요. 계속. 겁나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를 이제 고민을 하다가 샀어요. 그래가지고 어깨에다가 올려놨어. 세상 만족이었어. 아, 이게 자본의 맛. 아, 맛있다 이러면서 애들 없나? <laughs> 이러면서 돌아다녔어. 버튼도 끌 수 있지만 일부러 켜놨지.
근데 그거 아시나요? 조카들이 오면 이모 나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가 나중에 커서 돈 벌어서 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잘 다녀오셨나요?
생각보다 별로입니다. 나는 진짜 그 해리포터의 세계에 온 느낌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어. 생각보다 그냥 박물관의 느낌이 좀 더 있지 그 세계에 내가 쏙 들어갔다의 느낌은 없었어. 오히려 유니버설이 좀 더 들어간 느낌이었다. 그리고 빨간 약이 준내 많아가지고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TMI가 엄청나게 남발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들어갈 때 입구에서 설명을 해요. 영상이 나오면서 해리포터 역할을 맡았던 성우분이 나와가지고 인사하고 막 설명 안내사항 같은 거 알려주고 하는데 그게 최소 5분에서 10분이에요. 근데 그거를 앉는 자리도 없이 그냥 서가지고 그거를 멀뚱멀뚱 봐야 되는데 너무 힘든 거야. 그게 별거 아닌데 망토도 되게 무겁고요. 해그리드도 자석 패드를 어깨에다가 올려놓은 채로 놓는 거라서 어깨가 뽀사질 것 같은 거야. 넘기고 싶은데 아예 문을 못 열게 그냥 들어가지를 못하게. 그게 한 10분 나와. 슬슬 그때부터 싸했는데 하지만 괜찮겠지 하고서 이제 갔어. 가가지고 막 이런저런 막 사진 찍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 아, 예쁘다 예쁘다. 와, 해리포터다 와 이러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보는 내내 모델링, rigging, 텍스처 막 이런 거 하는데 아무리 봐도 그냥 버추얼 만드는 과정인 거야. 그래서 헐, 이 과정 왜 이렇게 익숙하지? 막 이러면서. 아, 그리고 좀 아주라 많이 당해가지고 좀 별로였어요. 이번 컨셉이 불의 잔이었는데 불의 잔에서 해리포터 그 이름이 나오더라고요. 불에 탄 종이. 아, 근데 뭐만 하면 다 아주란 거야. 아주라? 애 주라고. 아, 주라 엄마. 아, 주라. 막 이러면서. 문 여는 것도 아주라 당하고 그 종이도 아주라 당하고. 아니, 나도 철 없는데 쟤만큼 나도 철 없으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지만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 해그리드 어깨 메고서 일부러 앞으로 막 지나갔어.
역시 우리 차비님이야. 철없는 모습도 자랑스러워.
버터맥주? 버터맥주 진짜 개맛없음. 진짜 옛날에 내 기억보다도 맛이 없었어. 분명히 내 기억에는 그래도 먹을만한 정도였던 것 같은데 내가 입맛이 좀 고급화된 건가? 아니 진짜 개맛없었어. 아니 그냥 진짜 맛없었어. 스카치 캔디 맛이라도 됐었거든? 옛날에 내가 유니버셜에서 먹었을 때는? 그 옛날 삼각 커피 우유 얼려 먹는 맛 알아? 그 맛이었단 말이야. 그때는 그래도 맛은 있었어. 시원하고. 아, 이제는 그냥 진짜 인위적인 더위사냥 맛이었어. 굉장히 느끼하고 그냥 무슨 밀랍을 갈아서 만든 것처럼 무슨 바닥에서 코팅감이 느껴지는데 진짜 너무 맛이 없는 거야. 심지어 저 버터맥주 컵도 옛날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은 플라스틱이었거든요? 아, 지금은 무슨 플라스틱에다 공기방울 잔뜩 넣어가지고 최대한 가성비를 끌어당긴 그 소재감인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백상장사 심하네 싶었어. 아, 근데 일단 전 호구니까 사긴 했죠. 일단 갖고 왔죠. 케이크도 2개나 샀고요.
얘 왜 사람 말하고 있냐.
와우. 아니 제가 진짜 다른 건 몰라도 디저트는 입이 고급이긴 해요. 왜냐면 맛있는 거를 워낙 찾아다니고 먹고 다니고 전 지하철도 막 1시간 반씩 타고 다니면서 먹고 다니고 이러니까 전 전국을 돌아다녔으니까 디저트는. 그래서 평범할 거라고는 생각은 했지만 이 정도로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얘는 그나마 괜찮았어. 이거 해그리드 케이크인데 안에가 바나나 케이크더라고요. 얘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이 겉에 크림이 진짜 역대급 노맛. 안에 그 바나나 크림이 맛있었어. 근데 이 가격이면 안 될 것 같은 맛이야. 얘가 맨드레이크 케이크래요. 밑에 그냥 크림이랑 돼지바 쿠키랑 머랭 쿠키랑 요 초콜릿이거든요. 만드레이크 초콜릿. 그릇은 그냥 플라스틱 그릇이에요. 못 먹는 거예요. 그냥 생크림이랑 이거 쿠키앤크림 퍼먹는 거예요. 예쁘긴 해. 근데 맛이 없어. 그리고 이거 딱 봐도 그 퀄리티 보이지 않아? 이 반투명한 플라스틱의 느낌? 비싸서 안 먹었어요? 잘했어요. 그걸로 키링 하나 사는 게 나아요. 그냥 호구가 맞는 것 같아. 맞아. 난 호구야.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 내가 일본 2박 3일조차도 이렇게 진짜 몇 년 만에 왔는데 내가 여기서 이게 호구 같다고 안 먹고 그냥 넘어가자니 나한테 다시 이럴 기회가 잘 오지 않을 것 같은 거야. 내가 다음에 만약에 해외여행을 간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내가 또 오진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추억과 경험을 산다고 생각하고 그냥 샀어요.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진짜 굉장히 멋있어 보이잖아요.
생각보다 하긴 해요. 여기는 예뻤어. 근데 이거랑 별개로 진짜 내가 좀 몇 개 짜친다고 느꼈던 게 뭐였냐면 9와 4분의 3 정거장 사진 찍는 것도 하나는 있어야 내가 몰입이 되잖아? 근데 이게 사진 찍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 옆쪽으로 똑같은 카트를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놓고서는 줄 서가지고 찍는 거야. 이거 몰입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무슨 진짜 사진 찍으러 가는 스튜디오인 거야. 그래서 뭔가 굉장히 아쉬웠달까. 아, 근데 내가 유니버설 갔을 때는 해리포터 성이 엄청 크게 있고 이거를 이제 진짜 크게 만들어 놓고 구경할 수 있게끔 해놨잖아. 그래서 진짜 몰입이 잘 됐었거든? 도쿄는 진짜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였다 의 느낌이었어. 그러고 나서 이제 구경을 싹 하고 나서 이제 굿즈샵이 중간중간 있더라고. 아, 근데 굿즈샵을 올 때마다 자꾸 제재가 걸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중간까지 계속 쇼핑을 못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쇼핑을 하는데 제가 너무 사고 싶었던 배지가 있었어요. 저는 이제 기타 가방이 많으니까 거기다 키링이랑 이렇게 배지 같은 걸 달고 다니는데 제가 키링은 좀 있었어요, 그래도. 근데 배지가 한 개도 없어. 그래서 공식 금속 배지가 너무 갖고 싶은데 10개가 랜덤으로 이렇게 뽑는 거더라고? 근데 거기는 10개를 사면은 1000장이래. 그래서 나는 당연히 그 기본적인 마인드로 그냥 박스를 들었죠. <laughs> 그랬더니 아빠가 못 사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사면은 중복 없이 나온다고 그랬더니 갖고 싶은 게 뭐니? 그래서 난 레번클로랑 기숙사 배지랑 그다음에 그 헤르미온느 시간이동하는 목걸이랑 기본 마크 이렇게 4개를 갖고 싶다. 그럼 10개 중에 4개면 조금만 사도 하나는 나오지 않겠냐. 조금만 사라 해가지고 내가 5개를 집었어. 근데 못 사게 하는 거야. 2개만 사래. 그래가지고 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해가지고 몰래 하나를 더 집어서 3개를 샀어요. 안 나온 거야. 안 나와가지고 몰래 다시 뛰어들어가가지고 3개를 더 샀어. 아, 근데 또 안 나온 거야. 아, 레번클로만 안 나온 거야. 그리핀도르 나오고 후플푸프 나오고 슬리데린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 이러면서 다시 들어가서 박스에 사려다가 아빠한테 멱살 잡히고 못 갔거든요. 아, 근데 진짜 지금까지도 너무 속상한 거야. 안 나와서 속상한 게 아니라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저축해서 내가 사고 싶은 거 실현하러 갔는데 저는 또 평소에 무력이 그렇게 많이 있는 편이 아닌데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도 내가 못 산다는 그 상황이 너무 속상한 거예요. 왜냐면 그 옆에 어른들도 막 계산을 같이 하잖아요. 이렇게 줄 서가지고. 그럼 나랑 다 상황이 비슷하신 분들인데 한 분은 무슨 보따리를 막 양손으로 막 이만큼 들고 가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나는 기껏해야 막 키링 2개, 배지 3개 요 정도밖에 못 사고 막 컵도 못 사, 티셔츠도 못 사 뭐 이러니까 막 갑자기 너무 속상한 거예요. 완전 서러운 찹찹이었죠.
다 큰 어른이 소비하겠다는데 왜 극구 말리셨지?
그러니까 아빠가 왜 말리셨냐면 아빠 입장에서는 한두 개 빼고는 그냥 보관만 하고 창고에 쌓여있기만 할 거니까 그렇게까지 사야 되는가라고 생각을 하신 거지. 아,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키링 예쁜 거 사가지고 만족이긴 해요. 스티치 키링 하나 샀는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저 이거 샀어요. 겁나 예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그 레번클로 하나 샀어요. 키링 가격 보고 흠칫했어요.
저는 이제 다년간의 메이플과 다년간의 1위 가차를 많이 해왔던 입장에서 제가 평소에 돈을 많이 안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끼지 않았습니다. 제가 또 선택과 집중을 야무지게 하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다 사도 원신 풀돌이 안 된다는 거임. <laughs>